단판 셀레네.
빅터 아까 제키엘인데?
우리는 부채 빼고 다 자연이다.
맞네. <laughs>
<laughs>
네, 저 왕따지?
오.
맞아, 공식 돌렸어야 되는데. 계속 까먹네.
저 무슨 조합이야 저게? <laughs> 무슨 조합이야? 아 링마틴이네 이거. 아
그래도 시간 짜야겠구만.
레나가 들어온다라.
내일 공식할래요? 아, 승급해야지.
뭐다?
어.
완전 마음에 들어.
아니, 간다니까?
내일.
아, 맞아.
내일 몰라.
하루에 공식 한 판씩 하고 그거 있잖아.
아, 그런 게 있어요?
그게 뭐, 공식 한 판 아닌가?
저번에 뭐 배치였나?
네, 네.
뭔가 그거 하루에 한 판씩 하기로 했는데 이틀이나 밀려가지고.
배치 때 그건 같.
다 먹어야겠다.
아, 공식은 못하겠어. 지금도 성격 안 좋은데 공식하면 진짜 지치겠어.
떨어져요.
공식할 거야.
오케이.
잠모함. 지민 어디 감?
나 그냥 장모함 이래갖고 그냥 같이 눌렀어.
잠무 나 바로 앞에서 실패하는 거
아, 저 극혐이다 진짜. 아, 개극혐이야.
아, 뭐냐 이거?
와, 나.
나 뒤에 빅터 있어.
자, 잘 보라고!
가면? 어? 아,
좋은 시합이었어.
새끼 죽여. 나이스.
할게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제대로 해보자.
레나 브루스 쪽으로 갈 거예요?
완전 마음에 들어.
이거 마틴 땡겨있는데?
어,
맞다.
여기 천천히 하면 된다.
이제 좀 살 것 같.
잘하지.
어, 쉣.
이거는 진짜 브루스 사기 덕분에 됐다 이거.
진짜.
개피.
반드시 패스.
근데 이거
아, 안 오셔도 돼요.
역전의 기회를 줄 순 없잖아.
도망가자.
리건 저거 진짜 아니야. 진짜네.
어, 진짜야, 진짜야, 진짜야.
저 근데,
다음 기회를 노리자고.
아직 있음. 이케아 여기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가드림, 가드림, 가드림.
오, 무빙 조금 싫은데.
시원하다.
끝났네요. 혼자 잡았다.
자, 보여. 받아.
부럽다, 부럽다. 얘 한 바퀴 돌 수 있어.
이제 좀 살 것 같네.
탭 떨어져요.
이거 드롭하다.
제대로 해보자고.
레나 개피.
레나 초계피. 나이스.
웨슬리도 개피.
최고의 플레이야.
레나 컷.
들어가 되긴 했었어. 거기 있으면.
오, 이거 딱 맞는데.
알잖아.
뭐 미친놈인가봐요, 저거.
컷.
어?
어,
까비. 하지만 돌아가는 거 제가라도 해도 되지.
컷, 컷, 컷.
승부수야.
둘.
여기야, 여기. 반드시.
안녕. <laughs>
저 살았어.
어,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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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잡죠, 이거. 얘 바지 안 샀다. 얘 바지 안 샀어. 마틴도 개피. 마틴 진짜 피.
시원하다.
죽어야 됐네.
아, 뭐야, 웨슬리 나갔네.
가야겠다, 가야겠다, 가야겠다.
완전 마음에 들어.
아, 얘기 1평으로 죽였어. 미친.
아, 나 이거 마틴 이거 죽을 줄 알고 옆에 마틴한테 안 죽었어.
맞아.
목걸이 안 샀구나.
얘 여전히 사기구나.
자, 보여. 자, 가라! 이제 좀 살 것 같네.
내 립은 왜 여기 날라갔어?
와, 브루스 체력 목걸이네.
브루스 날라갔다.
아, 나 티에 났다.
그러네요. 왜 이거 끼고 있을까요?
근데 그거 끼면은 첼콜맥도 괜찮을 것 같아. 네, 첼콜맥이래. 첼시콜라 V.
맞네. 정선현수까지 끼서 많이 그냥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리게 근데 좀 건방지다, 이 친구.
네, 네, 건방져요.
날 믿고 싸워도 돼.
트로파 잡죠.
아니죠.
브루스 같이 딜해줘요 그냥.
네, 잡았어요.
1번 막 저만 타워.
아, 이거 머리 찍혔다.
이거 타워 반 타워 개피네.
이거 한번 막으러 갔을 때 있어요.
미아,
야야, 릭.
봤어. 봤어. 넘어뜨리면 돼 이거. 아 까비.
뭐 바깥 팀.
아, 거기구나, 빅터가.
아, 나 비켜 여기 있는 줄 몰랐다.
나도 몰랐어.
시원하다.
좋아하는데.
그쪽으로 레나 가는 중 여기서.
릭이랑 케인은 잘못 만났는데
승부사! 터치다운!
케인 개피. 릭 오른쪽.
반드시
아, 이거.
빅터 개피. 나비.
이제 좀 살 것 같네.
이거 테일러 사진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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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때려.
나 보여?
우리 미아가 나 딸핀데 나한테 레나 주겠다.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.
방금 멋있었어.
부산다.
<laughs>
너 다음에 헤드폰 찍을 때
개사기.
오, 이거 딱 맞는데?
그치만은 앞에도 있어.
어머, 나 안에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침상도 없어.
아, 미안.
근데 그런 루시한테 스킬 아무것도 없는데 레나 딱 이렇게 붙어있는데 레나를 버리겠다?
그치만
양심 어디?
모르겠다.
이거 쟤네 딜로 저 못 죽여요. 쟤네 오파이크라서 여기 뒤에. 쟤네 오파이크라서 저 회탱이라 못 죽이거든.
아, 짤.
맞는 거 제가 할 테니까 브루스님 그 뒤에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.
그,
아니 이거 존나 양날의 검이야. 리 왔다.
어 나이스.
여기야, 여기.
리캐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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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반드시. 좋아, 득점이다.
나이스.
이상한 놈 이상한 놈. 내려갔다.
아, 친구 안 나가.
아, 근데 진짜 탱커 주제 락스매시 딜 미쳤나봐.
<laughs>
완전 막.
약간 브루스 베어러시 느낌이야. 레그람이요?
넵.
요, 이거 딱 맞는데?
뭐야, 이거. 릭 6층이네.
아, 이거 아까 죽인 거. 한 장 남아있는 거예요.
그냥 뻔해. 스타라, 너 구석 반사 좀 쓴다?
빅터 너.
자, 보여. 자,
맞았어, 맞았어. 2000 나왔어, 2000.
나이스.
방금 멋있었어.
나이스 만개.
쪽 개피? 레나가 존나 못 거라.
시원하다.
안 죽음, 안 죽음. 타워 부숴봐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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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더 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.
아직
때려, 때려, 때려. 타운 좀 부담?
오쉣.
승부수야.
와, 잡혔어.
와, 까비.
역전할 기회를 줄 순 없잖아.
너무 없어서.
허블 빠지고, 마틴 빠지고.
와.
되냐?
이거 마틴.
한 번 되냐, 그거? 나 우클링 살게, 이거.
난 죽었어.
오, 새끼. 아, 사지 말걸, 이러면.
야, 이거 다 죽는다, 이거.
1초만 있으면 돼, 진짜.
아유, 레나.
괜찮아, 괜찮아. 저기도 허블, 기어, 마틴 공 3개?
TN 공캔.
팀 공개?
와, 미치네.
오케이.
목표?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.
이거 진짜 개나 소나 다 잡는구나, 이제. 딴 데 찍어야겠다, 이제. 약간 정중앙 말고.
거의 제켈궁 느낌으로 자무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.
딴 데 찍어야겠어요.
완전 마음에 들어.
그렇다. 뭐하지? 할 수 있어.
충돌.
안 되겠다. 비터링. 잡으려면 신발 찍어야겠다, 이거.
어떻게 타워를 부수겠다는 의지가 대단하네.
옆으로 뺏겨나간 거야.
진가 아프다. 애들 다 있다, 여기.
아, 그냥 좀 더 기다리고 궁 쓸걸.
리가요. 전지 5초?
제대로.
때려. 더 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. 더 때려.
이제 좀 살 것 같네. 사일런트 나이트 충돌.
네.
어티.
우리 하나 공편?
<laughs> 안 되지. 받아. 태클. 승부샷. 터치다운.
와, 이 평 올라간 거 좀 에반데?
워킹.
디용.
와.
안 돼, 정말도.
시원하다.
근데 못 좋아하겠다.
게임 2평으로 못 받았어. 3채로 죽었어.
저 새끼 누구 자꾸 말.
약속.
아, 지금 임팩 먹고 때리는 것 같아. 아, 뭐 이바지구나. ET 이바네. 3탱, 약간 3탱 느낌이구나. 천천히 물어야겠다, 그냥 이거.
저 새끼 아직도 못 치네.
니스.
우리 페어 플레이 하자고.
난 부신 같지 않아, 이거 봐. 뒤에 봐봐. 저는 한입 배워 물고 싶게 생겼다니까.
뭐야, 다 따라가고 있어.
드니스 뒷머리 부침개 같지 않아요? 이거 봐, 이거 봐.
안 보여. 나 뒷머리 보고 싶은데 앞밖에 안 보여, 지금. 그런가?
부침개 같은.
내가 봤을 때 허리는 상상력이 풍부하고 난 배고픈 것 같아.
요, 이거 딱 맞는데?
아니, 저 드니스 나왔을 때부터 그 느낌 받아가지고.
아, 진짜?
약간 계란 부침.
다 올려드린가?
나 보여? <laughs> 덕분에 살았다. 태클!
아! 안 죽어!
충돌!
못 먹었어.
내가 잘못했어.
200원.
나 좀 도와줘. 도와줘서 고마워.
너한테.
장갑 갈라 했는데 셔츠 가야겠네.
브루스가 생각보다 그렇게 단단한 탱커가 아니라 가지고.
빅터가 줄날이 아픈데요?
그죠? 빅터 존나 아프죠.
네.
타즈라서 더 아플 거예요. 플래시셨으면은 아마 안 아팠을 텐데.
평탄백트네.
<laughs> 나이스 나이스.
너무 아픈데? <laughs> 역시 도평하고 때문에
완전 마음에 들어.
레가람이요.
트루퍼 대체해야 되는데. 대충 한데 여기 있겠지.
못 녹일 것 같은데?
그냥 이대로 올라가자, 거기서 그럼. 텐더 여기 있겠다. 원슈.
어, 블링 캔.
아이고 같이 맞아버렸네.
저 한,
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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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
된거 같은데.
괜찮아, 좀 따라가고.
아,
누굴 때려 이 새끼야. 이씨.
아, 레나랑 1대1 하고 있어.
뒤질라고.
좀 더 괜찮아.
아, 진짜 귀찮네.
안 되지.
<laughs> 따라다니면서 귀찮은 거
결함. 저기? 아니.
아, 저분이 레나 아세나 좋아하는구나.
방금 멋있었어.
1대1 성공. 이겼다.
이제 좀 살 것 같네.
맞아, 맞아. 다 마틴 4초. 살짝 빼면서.
승부수야!
나이스 판단.
아니 못 가져.
까비.
제가 볼 테니까 호자부터.
열심히 치는 중.
뭐야 이거 왜 안 묶이냐?
또 내
마틴 공격된다.
잠시만.
좋아하네.
마틴 공격된다.
잠깐만 이거 아.
잘못 못했다. 마틴 공 맞았어. 스킬 없음.
안 되지. 받아.
죽여버려요.
나 보여.
이제 두 명 더 나와요.
마틴부터, 마틴부터, 마틴부터.
더 연습하고 오라고. 제대로 해보자고.
이거 아니지?
오, 이거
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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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워.
알 수가 없음. 개처맞네.
빅터.
얘는 왜 이렇게 아프냐? 루시 루시.
아, 그리고 니 개새끼 이거.
와, 진짜.
선대 빠르다가 아주 그냥, 어?
누굴 때리러 와요? 누굴 때리러? 누굴 때리냐고.
아이씨.
죽을라.
맞아. 넌 친구 없어서 혼자지만 난 옆에 친구 있다고.
<laughs> 애완동물.
땀으로 목욕을 했네.
<laughs> 미안해.
사자.
누군가 가는 것 같은데.